여행 가고 싶다. 진짜 싶어. 난 제주도 못 가고 싶어. 나 제주도도 못가어나제주도 가봐야 돼. 나 일본 가고 싶어. 이 헤이 한 헤이. 아 헤이 뭐 하는 거야? 자, 눈 아파. 이 아프다고. 그래. 뭐 하는데? 아 이게 바로 빚이라 거야. Give me a l of your l 나 흰색으로 두꺼로 나왔거든? Give t o me I'm worth it a y i t t I'm w o t it 꺼져 oh, 찍지마 어, 찍지, 찍지 말라고 컨 어, 어, 계속 얘기를 나눠봐야 지시간형형 이게 뭔지 알아 이거? 이게 노이어 Give t o me I'm worth t Yourself, you're one of Ooh, you you but you walk around